네, 안녕하세요. 퇴근하고 그 꽃이 제가 지난번에 그 붓꽃 무료 나눔 이벤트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관련해 가지고 이제 최근에 채종한 씨앗 이렇게 소분 작업하고 있습니다. 22개씩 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제 그 봉투에 글씨도 적고 또 보낼, 우체국에 보낼 이렇게 봉투 소분 작업까지 하다 보니까, 자, 이제 봉투 작업까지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벌써 2시가 되어 갑니다. 이런 이제 무료 나눔 이벤트 해보면요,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듭니다. 그 꽃이 꼬투리를 채취해 가지고 말리고 또 씨앗을 정선하고 또 이렇게 소분 작업하는 이 모든 과정, 여기 지금 22개씩이니까요. 꽃양귀비 22개, 작약 씨앗 22개, 매발톱 22개, 붓꽃 22개. 다 지난번에 제가 다 댓글로 주문받은 겁니다. 받은 건데 제가 22명을 주문받았었는데 제게 그 참고로 그 주소 주신 분은 7명입니다. 나머지 5명은 주소를 보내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요 영상 보시고 주소 안 주신 분, 한 다음 주 월요일까지라도 주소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가 안 보내더라도 좀 서운한 생각은 하지 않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약속은 지켜줘야 되는데, 그 제가 지난번 붓꽃 나눔 이벤트에 댓글에 그 명단 올라가 계신 분 중에서 혹시 주소 안 주신 분 좀 주소를 좀 필히 좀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문자로. 아마 이것은 그 제가 내일 우편 보내면 아마 월요일쯤이나 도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늦어도 화요일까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로 그 작약은 씨앗이 많지 않아서 요 안에 지금 4개, 5개 뭐 그 정도 들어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씨앗 채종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봉투가 22개다 보니까 전부 모으면 적은 것은 아니고요. 이렇게 꽃양귀비라든지 매발톱, 붓꽃 이런 것은 씨앗을 좀 넉넉하게 넣어놨습니다. 넉넉하게 보시고 뭐 채종 방법, 참참 파종 방법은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요. 참고 바랍니다. 네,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꿈꾸는 그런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